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얼 먹어. 너들 배고파.
와, 와. 진짜 맛있다.
맛있어.
이거야.
어유 잘 먹는다.
할머니 김치 너무 맛있겠다.
맛있어. <laughs> 남동생.
제가 좀 많이 못 먹는데 거기 가면은 또 많이 먹게 되더라고요.
맛있으니까.
너무 맛있게 잘 차려주셔가지고.
어, 진짜 잘 드신다.
네, 그냥 퍼올게요.
많이 먹어줘야 돼, 어르신들.
많이 퍼와.
맞아요.
진짜 맛있다, 이모.
다 먹어. 많이 먹어.
다 먹으라고 이걸? 살려줘, 할머니. 너무 맛있어.
간장에다만 해서 크게 양념이 안 들어가.
난리야.
소리 요리 솜씨가 진짜 여기서 나왔네.
맞아. 그리고 다름 아닌 우리 내 머리숱의 유전자는 다름 아닌 할머니.
우리 할머니.
틈이 안 보여, 틈이.
난 세상에서 우리 할머니처럼 머리숱 많은 할머니 본 적이 없어.
맞아.
나 복지관에 가면은 인사가 머리 이쁘다고.
아, 진짜?
가발 쓰셨어요? 머리 색깔 너무 이뻐요.
머리숱만 보면 솔직히 스물, 스물일곱이야.
와.
진짜 대단하시다.
야, 이 사람들이 우리들이 차차차를 의외로 많이 보더라. 이모가 아시는 그 여자애가 좀 젊은 엄마야. 어. 근데 나한테 이런다? 트루디를 언프리티 랩스타 할 때부터 음. 너무 광팬이래. 자기 신랑이랑.
할렐루야.
근데 대은이 있으면 한 대 때려주고 싶대. 그래서 왜요? 그러니까 아우, 그 남자 있잖아. 진짜 문제 있대.
저는 지나다니면 네, 밖에 지나다니면 이렇게 그래요.
욕 먹지?
와이프한테 잘해!
진짜로?
아, 근데 게임 그거 진짜 조금 했으면 좋겠더라. 아, 내가 봐도 열불나.
게임만, 게임 오래 하면 안 돼.
그러니까는 나도 그런데 남들이 막
운동을 많이 해야 돼.
친정 갔을 때 저런 얘기 하는 거구나.
운동을 많이 해, 건강해.
내 편들.
맞아요.
그럼 할머니가 가장 좋아하는 야구 선수는 누구야?
이대은 선수.
그거 당연한 거 아니야?
우리, 우리 식구니까 이대은 선수를 좋아해야지.
아유, 감사합니다.
야, 할아버지가 있었으면 진짜 좋아하셨을 텐데.
음, 오늘 먹으니까 할아버지 생각난다.
나도 문 딱 여는데 키가 백팔십.
신성일이 저리 가라. 신성일이 저리 가라 이랬어. 머리랑.
할머니가 미녀였지 뭐. 그런 잘생긴 남자를. 어.
어머, 진짜 내력인가 봐.
젊을 때 사진 좀 봐.
군인일 때.
와, 진짜 잘생겼어 우리 할아버지.
아, <laughs> 군대.
우리 할아버지 배우야.
진짜 배우상인데?
그래 신성일이 저리 가라 그랬어.
할아버지는 재작년에 돌아가셨어요.
아.
그래서 저희가 만나면 늘 하는 얘기가 할아버지.
그리고 나도 할아버지 한번 뵈가지고.
그지?
할아버지 항암 치료 받으실 때 오빠를 봤는데 딱 벌떡 일어나셨잖아.
응.
좋아서.
난 그때 너무 신기했어. 그치?
이제 와이프 만나기 전부터 저를 알고 네.
오.
그때부터 응원해 주셨다고 하더라고요.
와, 신기하다. 실제 팬이셨구나.
아직도 생생해요. 벌떡 일어나셔서 대훈이 오빠를 안으셨어요. 이렇게. 이대은 선수 이러면서.
와, 그렇게 힘이 확 난다 그러더라고요. 아무리 아파도.
네가 그때 아버지 병원에 계실 때 네가 찾아왔잖아.
맞아.
그때 내가 하나 찍어놨던 거. 근데 네가 그때만 해도 좀 건강하셨어.
<laughs> 눈물이 많아져가지고.
이때가 마지막이었어, 나는 할아버지.
그 아버지가 이렇게 살라고 그냥 결혼식 간다고 열심히 약 잡수시고 막 그랬던 사진이야, 그게.
그냥 우리 진솔이가 결혼한다니까 할아버지도 좋아하고 나도 좋아해서. 진솔이 결혼하는 거 보고 내가 죽어야지. 결혼하는 거 보고 맨날 그러셨어. 근데 보지도 못하고 돌아가시지 뭐. 명절 때도 손, 손주들 오면은 다른 애들은 가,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이렇게 하는데 지는 먼저 할아버지 하고 와서 안겨요. 너무 좋아하세요. 뽀뽀해주고 그러면 아유, 너, 네가 오면은 나, 나는 마음이 기쁘다. 네가 너무 애교 떨어지고 그래서.
어머.
팬더시죠.
우리가 이제 결혼해가지고 이런 잘 살고 있는 모습 봐- 보면은 진짜 좋아하셨을 거예요. 진짜로.
그럼 다 보고 계세요. 음, 그냥 할아버지 생각도 나고, 예, 그렇죠.
어, 할아버지가 저를 제일 아끼셨거든요. 그 중에서.
그래서 저희가 좀 서두른 것도 있었거든요.
아.